네, 강프로입니다. 자, 두산 로보틱스가 9.7% 강세 마감이 됐죠. 금요일 시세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의문점이 들 거예요. 여기서 뭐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을 건지, 그리고 고가 돌파를 하면서 뭐 상승세가 어느 정도 나올 건지, 아니면 이 상승세를 끝으로 고가 저항을 맞고 이렇게 쭉 떨어질 수 있을 건지, 이런 부분에 조금 걱정이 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논란의 중심에 있는 2차전지 관련주들 말고 이 로봇 관련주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로봇 관련주들은 특징이 있죠. 실적이 다 적자입니다. 거의 대부분 적자예요. 물론 이 감속기 쪽을 다루고 있는 SPG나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좋아요. 좋습니다. 근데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이는 종목들, 물론 이 SPG 같은 경우에도 강세를 보이고는 있지만 뭐 두산 로보틱스만큼은 아니죠. 그리고 과거에 있었던, 그쵸, 올해 초 그리고 중반 정도의 시세를 발생한 움직임을 보더라도 레인보우 로보틱스보다는 SPG가 시세 측면에서 더 적게 나왔습니다. 이런 상황이 왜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릴게요. 자, 주가가 올라갈 때는요, 한 가지 원리가 작동을 합니다. 그게 선반영한다는 거예요. 그 선반영이라는 건 앞에 좋을 부분을 지금 가격에 빗대어서 봤을 때, 그쵸, 싼 거예요. 싼 거. 그쵸? 자, 이걸 지금 실적에 빗대어서 보잖아요. 그럼 당연히 비싸다는 평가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증권사 리포트를 보면 지금 실적 어느 정도인데 지금 뭐 시가총액이 6조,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같은 거 막 9조, 자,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계속된 적자가 진행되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시가총액 보니까 막 6조씩 이렇게 가고 이러니까 논란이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명확하게 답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댓글을 보니까 그렇게 댓글을 달아놨더라고요. 펀더멘탈을 봐야 된다. 제가 펀더멘탈을 안 보는 게 아니라 펀더멘탈의 기준이 되는 건 미래가치입니다. 근데 이 미래가치를 누구도 명확하게 딱 콕 집어서 얼마까지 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없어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적자를 보고 있는 기업들이 막 시가총액이 막 2조, 3조, 4조, 5조, 6조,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그쵸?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 막 10조씩 이렇게 갑니다. 그것뿐입니까? 제약주 같은 경우에 봐요. 그쵸? 막 5조, 6조, 7조, 그쵸? 임상 이상 들어갔는데 막 10조씩 올라가고 이런 상황 발생하잖아요. 근데 끝이 안 좋죠. 근데 시세는 미래 가치를 반영해서 난단 말이에요. 이게 하루 이틀 딱 걸려서 나는 게 아니라 확 올라가도 확 빠지는 게 아니라, 물론 그런 종목도 있죠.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한 기준치를 신고가로 잡으라는 겁니다. 자, 주식은 미래 가치를 반영해서 올라갑니다. 근데 누구도 미래 가치를 정확하게 알 수 없기 때문에 신고가 구간을 노리라는 거예요. 그쵸? 그랬을 때 내가 단기간에 수익을 낼 수 있다. 누구도 바닥을 알 수 없고 누구도 고가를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신고가 이후에, 그쵸? 그리고 나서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추가 시세가 나온다는 건 누구도 알 수 없는 이 가격대를 내가 기준이 되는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 두산 로보틱스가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지 없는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왜? 아직 적자니까. 그쵸? 이 답을 내려야 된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지금 흑자로 돌았어요. 그러면 실적이 계속해서 좋아지겠죠. 언제까지 좋아지는 그런 실적으로 나올 수 없죠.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요? 무한정 좋아질 수 없기 때문에 이미 주가는 올라와 있고 그런 상태에서는 가격 부담을 느끼기 마련인데 지금은 적자잖아요. 적자. 그쵸? 물론 이것도 무한정 올라가진 않겠지만 적자인 기업을 상장을 시켜서 충분히 하락을 시켰고 그리고 다시 반등에 대한 확인을 거치고 매물 소화 과정도 거쳤는데 시세가 이만큼 발생을 했더니 시가총액이 6조라는 거고 6조인 구간에서 다시 시세가 붙어 나왔다는 건 메이저들, 그쵸? 세력들이 아직까지 이 종목을 놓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저가를 잡을 수는 없지만, 그쵸? 대략적으로 반등의 움직임을 보이고 분봉이 돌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면 내가 매수할 수 있는 가격대를 체크해서 지속적으로 끌고 가야 됩니다. 그게 신고가 매매의 핵심이에요. 그쵸? 자, 만약에 이게 97,900원, 그쵸? 한 10만원 정도 돌파하면 어떻게 될까요? 15만원, 20만원까지는 수월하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이 안 좋나요? 그쵸? 시장도 좋아요. 단지 한국 시장이 좀 그지 같아서 그렇지 한국 시장을 제외한 외국 그 미증시나 이런 부분들은요, 악재를 다 반영하면서 이 실적을 확인하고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그 미국 시장에서 좋은 실적은 한국으로 넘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단지 그 시간차가 발생할 뿐이에요. 근데 주가는 그거보다 먼저 반영을 한다. 그리고 지금 기대치를 많이 받고 있는 그 종목들이 있죠. 2차전지, 로봇, 플러스 스마트 팩토리, 그리고 반도체. 그쵸? 이 세 개가 끝입니다. 그쵸? 여기서 더 하나 더 하자면, 그쵸? 기술적인 내용을 포함해서 제약주를 더 포함시킬 수 있지만 이건 뭐 제가 이 별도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고, 기본적으로 2차전지, 그리고 반도체, 그리고 로봇과 AI, 이게 끝이에요. 그쵸? 지금 시장에서 주목해야 될 부분은 이게 끝이다. 그러면 그 논란의 중심에 있는 게 두산 로보틱스라는 겁니다. 이거 추가적으로 더 올라갑니다. 단지 내가 얼마를 잡는지에 따라서, 그쵸? 이 내용이 중요한 거예요. 그쵸? 그래서 얼마를 잡아야 되는지, 어느 정도 가격대에 잡고 내가 보유기간을 어느 정도 가져가야 되는지 그 구간을 이야기를 드리기 전에 제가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에 대해서 먼저 안내를 좀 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우선 소통방은 제가 지금까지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처럼 신고가 종목만을 기준에서 매매를 하고요. 일부 신고가 종목을 매매합니다. 이게 아니라 전체 신고가 종목을 매매합니다. 저는 빠지는 주식 이런 거 쳐다도 안 봐요. 그렇죠?
뭐 신저가를 갔는데 실적은 좋다더라. 그랬더니 뭐 주가는 저평가로 잡힌다. 실적은 뭐 분기에 막 1,000억씩 2,000억씩 버는데 시가총액은 1조도 안 되고 이런 기업들 많아요. 이런 기업들을 쳐다보지 말라는 거예요. 그쵸? 실적 보고 주식 사면 내가 오래 물려있기 십상입니다. 기본적 분석 내가 막 되게 잘해. 그래갖고 막 평가치를 봤더니 막 말도 안 되는 막 valuation이 막 나와요. 이런 사람들 장기 투자한다고 자위하면서, 그쵸? 2년 3년씩 물려있다가 손절하면 올라갑니다. 왜? 그때부터 실적이 꺾이기 시작하거든요. 그쵸? 사업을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멈춰있는 것만큼 위험한 사업이 없습니다. 그쵸? 자, 대표적으로 그런 기업들이 있죠. 자동차 부품주. 그쵸? 자동차 부품주 매출 보세요. 어마어마합니다. 자, 비교 한번 해봐 드릴게요. 자, 뭐 SL. 그쵸? SL 같은 경우에 계속된 등락을 보이고 있고, 장기 차트를 한번 볼까요? 그쵸? 장기적으로 보면 올라와요. 그쵸? 쭉 쉬었다가 막 6년, 7년씩 쉬었다 올라옵니다. 그쵸? 얼만큼? 30%, 40%. 이런 꼬라지가 왜 나오냐면, 자, 보세요. 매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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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몇 조, 몇 조, 몇 조, 몇 조, 막 그래요. 근데 이거 시가총액 봐요. 1조 5천억. 아니, 매출이 4조, 이익이 1,900억씩 내는 회사가 1조 5천억이 시가총액입니다. 저평가예요. 그쵸? 왜 이런 일이 나오냐면, 자, 보세요. 이익률 3%, 3%, 4% 이래요. 근데 올해 역대급 실적을 냈죠. 현대차가. 그쵸? 4분기 나와보면 뭐 결정이 날 텐데 3분기까지는 아주 서프라이즈합니다. 5년치 볼까요? 이익률 보세요. 0.29. 현대차 실적 안 나오면 이래요. 그러니까 자력으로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는 게 주도할 수 있는 종목을 잡자. 그쵸? 그게 두산 로보틱스고 그 첫 번째 시작점은 당연히 신고가 구간이 되는 겁니다. 그쵸? 이 부분 반드시 잊지 마세요. 그쵸? 내가 두산 로보틱스를 매수할 때는 요 구간에서 무조건 매수가 들어갔어야 되고, 이제 두 번째 매수 구간이 준비되어 있는 겁니다. 그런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신고가 종목만을 다루기 때문에 모두 다 다루고 있고요. 그쵸? 여기 뭐 신고가 종목이라고 제가 바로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요 내용 보시면 SFA 반도체 보세요. 25% 상승하는 날 뭐라 그럽니까? AI 반도체 관련한 내용은, 그쵸? 이거 그냥 올려가지고 제가 확인해 시켜드리면 쭉 볼게요. 자, 보세요. SFA 반도체 어제부터 추적 중, 빠르면 금요일 매수 예정입니다. 그쵸? 고가 매물 소화 필요. 안 샀습니다. 그쵸? 쭉 보세요. 빠르면 금요일. 자, 보세요. 12월 12일 화요일이죠. SFA 반도체 25% 급등하는데 신고가 찍었어요. 근데 제가 어떻게 했습니까? 자, 금요일날 7% 빠졌어요. 정확히 이야기를 드리죠. SFA 반도체도 반도체 섹터에 추가 예정이다. 오늘 급등으로 시세 확인했고 다음 주 매수 예정이다. 다음 주 되면 저는 반도체 종목을 매수할 예정입니다. 그중에 SFA 반도체가 들어갈지 안 갈지는 가격에 대한 부분을 봐야겠지만 다음 주에 매수 대기 종목 중에 하나다. 왜? 신고가 종목이니까. 그쵸? 이것뿐이 아닙니다. 뭐 쭉 해서 보면 여러 가지 종목들이 많아요. 보세요. 12월 14일 날도 보면 에코프로 BM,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그쵸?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14일 날 장 시작 전에 나갔는데 금요일 날 20% 급등했습니다.
그쵸? 에코프로 머티. 자, 보세요. 20% 급등을 시켜버리잖아요. 왜? 신고가니까. 그쵸? 신고가 종목들은 무조건 갈 수밖에 없다. 자, 그래서 정말 모든 분들이 신고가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누구나 다 한다 그래서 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시세에는 전혀 문제가 나오지 않는다. 왜? 신고가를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거래를 동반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무엇보다 에코프로 그룹주 같은 시장의 논란의 좀 이 중심에 있는 종목들은요, 어쩔 수 없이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내가 뭐 주도주를 못 잡는 분들, 그리고 가격을 어떻게 설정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은요, 여기 소통방에 입장을 하시면 되고요. 이번에 제가 연말 이벤트로 1000분까지만 딱 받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참여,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만으로 입장이 가능한 겁니다. 그쵸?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달라고 하는 건 제가 소통방 링크를 보낼 곳은 알아야 되잖아요. 그쵸? 그리고 여기는 이 종목을 다루는 그 방이기 때문에 물론 무료로 진행을 하지만 너무 많은 인원이 들어오면 그 종목에 대한 약간의 좀 그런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방지하고자 우리가 제일 싸게 잡고자 이렇게 조금 이 번거롭지만 요런 이 절차를 거치는 거니까 뭐 그 부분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제가 연말 이벤트로 자, 요 내용입니다. 수익 모델과 신고가 검색기. 그쵸? 제가 소통방에서 그쵸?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지 이 수익 모델 자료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쵸? 요 내용이에요. 주식 시세의 본질 선반영. 그래서 어떤 식으로 매매가 나와야 되고, 그리고 요 내용을 어떤 식으로 현대 이 시장에 맞게, 그리고 한국 시장에 맞게 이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요 내용도 딱 받아가셔서 소통방에 입장을 하실 때 요 내용 정도는 하고 들어오면 매매에 참여하는 게 오히려 조금 더 쉬울 수 있습니다. 그렇죠? 제가 신고가 매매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게 막 지금 사면 무조건 지금 사야 됩니다. 뭐 이렇게 얘기 자체를 안 해요. 충분히 여유 있게 매매를 이끌어 가는데, 무엇보다 그래도 왜 이런 식의 제가 매매를 하는지는 파악을 해야겠죠. 그렇죠? 내가 어떤 쪽으로 지향하고 있는지를 알고 있어야 되니까 그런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제가 두산로보틱스에 대해서 다시 이야기를 드리면요. 자, 보세요. 여기서 갭이 발생했습니다. 그렇죠? 시장에 대한 영향도 있고 단기 상승폭이 너무 커졌기 때문에 발생하는 부분도 있겠죠. 근데 한 가지 내용 반드시 기억하세요. 갭은 메워진다. 그렇죠? 상승하다가 하락갭이 딱 발생하면 이 하락갭은 메워지고요. 하락하다가 상승갭이 딱 발생하잖아요. 그럼 이 상승갭은 메꿔집니다. 이거는 그냥 기술적으로 그냥 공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죠? 근데 지금은 왜 더 간다 그랬죠? 적자기 때문에 더 간다. 아직 피크가 안 나왔잖아요. 피크는 실적이 좋아질 때 나오는 겁니다. 실적이 좋을 때 막 주가가 와 가는 게 아니라 실적이 좋아지기 시작하면 이미 주가는 꼭지에서 다 평가받고 내려오는 이 딱 준비를 하고 있어요. 삼성전자 보시면 알잖아요. 내려오면서 실적 좋아, 실적 좋아, 실적 좋아 그렇잖아요. 왜 그렇겠어요? 실적이 안 좋을 때 다 반영을 하고 주가는 올라가기 시작하고 신고가 찍고 추가적으로 시세 내면서 사상 최고치를 딱 찍으면 이제 실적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기 시작합니다. 2분기, 3분기 뒤에. 그렇죠? 길면 1년까지도 걸려요. 그렇죠? 그런 부분을 방지하고자 실적보다 가격을 먼저 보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실적에 너무 빠지지 말자. 그리고 신규 상장주입니다. 왜 상장을 시켰겠어요? 기본적으로 성장에 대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빠른 등락을, 그쵸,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그 부분을 제가 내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게 두산 로보틱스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주식시장에서 가격보다 중요한 건 없고요. 그 가격은 무조건 2주 안에, 그쵸, 2주 안에 정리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2주 안에 수익으로 전환이 되고 나서 시장의 상황이 맞아졌을 때는 3개월까지 끌고 가는 장기 투자 국면으로 진행이 되지만 이 부분은 무조건 2주의 수익을 담보로 진행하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가격에 대한 전략 그리고 보유 전략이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이 내용을 신고가 기념으로 제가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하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3, 자, 숫자 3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제가 두산 로보틱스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의 번호 확인해서 숫자 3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렀다는 걸로 인정을 하고 제가 두산 로보틱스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무엇보다 가격이 중요하다는 점 인정하셔야 되고, 그리고 그 부분을 이해했을 때 내가 진짜 장기적인 수익 모델이 만들어질 겁니다. 스스로 할 수 있는, 그쵸? 그런 부분을 제가 소통방에서 정확하게 만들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의 번호 확인해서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신고가 주도주, 그쵸? 주도주는 모두 다 신고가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신고가를 이해하기 위해서 제가 연말 그리고 연초까지 해서 어떤 종목을 공략해야 되는지를, 그리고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지 그 내용을 제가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올 한 해를 뒤돌아보니까 구간별로 큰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들이 꽤 많이 보입니다. 1월 달에는 AI 관련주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2월 달부터는 2차전지가 계속해서 강세를 보였죠. 자, 그리고 나서 3월 달이 되니까 AI 반도체 관련주들이 신고가를 만들면서 5월 달부터 시세를 큰 폭으로 냈죠. 저가부터 따진다면 한미반도체와 같은 종목들도 올 한 해 6배 정도의 시세가 나왔습니다. 혹시라도 올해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이 있다면요. 어떻게 시세가 움직이는지 반드시 익혀 놓으셔야 되고요. 만약에 그런 부분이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어중간한 종목들 사고팔고 하지 마시고요. 딱 한 종목에 비중을 제대로 넣어서 확실하게 수익을 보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23년 12월 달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고요. 이 종목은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갖추고 있는 데다가 이 규모가 40%를 넘나들고요. 호황기 때는 50%를 넘나드는 역대급인 이 구조를 갖추고 있어서 대체 불가능한 기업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 현재 주요 거래처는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TSMC, 엔비디아까지 모든 반도체 업체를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재무제표 상황을 보면요. 이익률 자체가 넘사벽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넘을 수 없다는 거겠죠. 첫 번째 급등 포인트를 보면요. 앞서서 보여드렸었던 실적은요. 23년도 개화 시기에 접어들었었던 AI 반도체의 실적이 포함되지 않은 실적입니다. 자, 그런데 올 한 해 개화 시기에 접어들었었던 새로운 반도체의 실적치가 더해지면요. 질적인 성장보다 양적인 증가가 함께 이루어지게 되고요. 그런 부분을 한미반도체가 이미 시세로 보여줬죠. 저가부터 6배 강세를 보인 상황이 있습니다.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이죠. 어떻게 매매를 했느냐. 5월 25일 날, 그쵸? ISC를 49,800원에 매수를 했고요. 자, 그리고 나서 두 달도 되지 않아서 한 100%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근데 6월 2일 날 내용 한번 확인해 보시면, 자, 한미반도체 26,000원까지 올려서 잡겠다는 내용이 있죠. ISC와 함께 새로운 반도체 관련 종목입니다. 이때 당시 가격이 25,650원이었는데 그냥 올려서 잡으라는 거겠죠. 지금 현재 한미반도체 가격이 62,000원인 걸 본다면요. 항상 주가는요, 신고가 이후에 공략하는 것이 좋고, 그랬을 때 단기간에 100% 수익이 가능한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ISC도 그렇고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예요. 당연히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 급등 포인트를 보면요. 자, 개인용 PC를 비롯해서 서버, 클라우드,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스마트폰까지 기본적인 PC 구조와 동일하고요. 새로운 반도체의 구조도 동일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자, 근데 한미 반도체의 상승 이유도요. 이러한 구조가 동일하게 진행되기 때문이고 이 구조는 절대로 바뀔 수가 없습니다. 11월 달에 새로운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on-device까지 더해지면 비메모리의 사용처는 계속해서 증가할 것은 너무 당연한 이야기고요. 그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이 기업은요, 질적인 부분에 대한 성장이 아니라 양적인 증가까지 이룰 수 있는 상황이 된 겁니다. 한미반도체의 시세를 보면 아직은 굉장히 저렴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세 번째 상황을 보면요. 엔비디아의 실적인데요. 이건 올해 초 대비해서 4배 정도의 상승폭이 나왔고요. 주가도 그 정도가 당연히 올랐죠. 주식 투자를 할 때는 예상하는 게 아니라 확정치를 보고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어야 됩니다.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자, ISC도 그렇고요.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확정된 내용이 있었죠. AI에 대한 개화 시기에 맞춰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강세를 보이는 구간이 있었고요. 엔비디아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삼성전자도 그렇고 하이닉스도 그렇고 엔비디아도 마찬가지고요. 생각해보시면 세력들이 어찌할 수 없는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확인하는 데는 확정치가 필요하다고요. 엔비디아 실적만큼 확실한 재료가 있을까요? 엔비디아의 실적의 증가세는요, 앞으로 다가올 AI 반도체의 수요 증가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고, 그리고 그에 맞춰서 단가는 폭증하고 있는 상황인 게 엔비디아의 실적을 보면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로 연결이 되고요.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올라온 그런 상황입니다. 한미반도체만큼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있다는 게 하이닉스를 포함해서 삼성전자의 시세 그리고 엔비디아의 실적을 보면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준비한 4분기 대시세 종목, 내년 초까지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기본적으로 신고가 구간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하락에 대한 저항성은 충분히 갖춰져 있는 종목이고 이미 시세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무엇보다 중요한 건 얼마에 사는 걸 텐데 제가 그런 부분까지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무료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하는 과정에서 수익이 잘 안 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나는 주식을 배우고 싶다, 이런 대시세 종목을 직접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신고가 종목을 찾고 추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이 추적을 어떤 종목을 위주로 해야 되냐, 어떤 신고가를 찾아야 되냐 궁금하실 수 있는데, 제가 신고가 종목만 검색해서 추적할 수 있게 검색기를 만들어 놨습니다. 자, 시장이 4월부터 꺾였기 때문에 5월달에 어떤 종목이 나왔는지를 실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5월 1일 검색한 결과고 보유기간은 2주, 그리고 상승 종목 비율은 100%, 시장 대비 수익률은 코스피 14%, 코스닥 16.87%가 나왔습니다. 검색기에 포착돼서 추적해야 되는 종목은 유니온 머터리얼이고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은 57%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보유기간으로 잡았었던 2주 동안의 수익률은 13%가 나왔습니다. 상세한 내용이 나오죠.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상승 종목 비율도 아니고 몇 종목이 나왔는지도 아닙니다. 우리는 신고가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신고가 이후에 발생하는 시세 2파를 반드시 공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시장 대비 수익률이 더 높아야 된다는 거죠. 자, 시장 대비 수익률이 만약에 떨어진다면 또는 시장 대비 수익률만큼만 강세를 보인다면 무슨 일이 발생하느냐? 시장이 하락할 때는요, 상승 종목을 찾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고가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고, 그 결과로 5월 1일 날 수익이 유니온 머터리얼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이 57%가 나온 거죠. 그 다음 5월 8일 날입니다. 5월 8일 보이시죠? 보유기간 2주 찍혀있고 상승 종목 비율은 71%인데 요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더 중요한 건 코스피 대비해서 9%, 그리고 코스닥 대비해서는 10%입니다. 이렇게 높게 잡힌 건요, 코스닥이 하락했다는 거고, 코스닥이 하락했을 때는 에코프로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강세를 보인 종목들을 보면요, 아진산업 시세 1파를 형성한 이후에 2파 시세가 크게 발생을 했고요. 그 다음 루닛은 시세 1파를 형성한 이후에 2파 시세가 크게 발생했고 강세를 보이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뭐 대원강업도 당연히 보이시죠? 여기 시세 1파 형성하고 2파 시세가 그대로 나옵니다. 의미하는 바는 단 하나입니다. 신고가를 만들어내는 건 돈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면서 믿어야 될 건 돈 말고는 없습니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5월 15일 날에는 시장 대비 수익률과 거의 비슷합니다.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에코프로가 반등이 나온 겁니다. 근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엔 신고가 종목이긴 하지만 너무 크게 올랐죠. 너무 많이 오른 종목이 지속적으로 포착이 된다면 헷갈릴 수밖에 없어요. 그런 부분을 다 제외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에도 제너셈, JVM, 한국조선해양, 그리고 휴메딕스, 최근에 바이오나 미용 의료기기 쪽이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클래시스도 보이는데 클래시스도 지금까지도 강세를 보이는 종목이고 인성정보는 최근에 초강세를 보이고 있죠. 그 다음은 5월 22일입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장 대비 수익률이 3%대로 높아요. 그리고 실리콘투 화장품이죠. 한국전자금융은 제가 이번 주에 매수한 종목입니다. 그리고 두올도 강세를 보였죠. 23%. 그리고 인성정보, 전주에 포착이 돼서 지속적으로 추적했다면 인성정보를 매수를 해야겠죠, 당연히. 그리고 에코바이오 17%, 그리고 잉글우드랩, 이 부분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 지속적으로 강조를 한 종목입니다. 여기서는 모멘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최근에 강세를 보이는 화장품 종목은 조건이 단 하나입니다. 미국향 매출이 발생하는지에 대한 여부예요. 잉글우드랩과 코스메카 코리아 같은 종목이죠. 잉글우드랩은 코스메카 코리아의 자회사입니다. 이런 부분이 파악이 되어 있어야 시장에서 고가에 물릴 일이 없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 29일 상승 종목 비율이 88%인데 기간이 아직 안 돼서 기간 초과가 떴습니다. 하지만 기간이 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 마이크론 보이죠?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코스메카 코리아 여기 보이죠? 벤티움, 치과 쪽 최근에 강세를 보이고 있죠. 조선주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당연히 강세를 보이고 있고 그 밑에 삼성중공업이 보이고 선진뷰티사이언스, 의료기기, 미용 쪽이죠. 이런 부분을 모두 다 검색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검색기 이외에 어떤 식으로 장중에 활용해야 되는지는 제가 6강에 걸친 강의 영상을 만들어 놨고요. 자, 지금은 비공개 처리를 해놨지만 구독자 인증만으로 영상을 확인할 수 있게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구독자 인증은 당연히 무료고요. 구독자 인증 방법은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자 3이라고만 보내면 제가 구독자 인증을 해드리고요. 구독자 인증이 되면 말씀드렸던 영상을 볼 수 있는 링크와 검색기에 대한 로직을 함께 보내드립니다. 자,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시장에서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종목 모두는요, 신고가 달성 이후라는 겁니다. 신고가에 대한 이해가 없다면 단타나 장타 모두 쓸데없이 보유기간을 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무료 배포할 때 모두 받아가셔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신고가 말고는 주식 투자에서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절대 없고요. 신고가가 강하다고만 알고 있다고 해서 수익이 절대 나지 않습니다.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시장에서 수익을 볼 수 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종목을 받아볼 수 있다. 구독자 여러분들이 모두 구독자 인증을 받으셔서 모든 분들이 검색기에 대한 로직과 강의 영상을 보고 수익 나는 매매를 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